슈퍼맨이 돌아왔다는 2013년부터 지금까지 575회에 이르는 에피소드가 공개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원작과 달리 리메이크 버전들은 모두 시즌제로 방영되었습니다.
야, 이 사람!
2014년 리메이크된 중국 버전과 2017년 리메이크된 태국 버전은 모두 두 개의 시즌을 방영한 후 종영되었고, 2022년 첫 시즌을 방영한 베트남 버전은 매년 한 편씩 공개하며 2025년 시즌4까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대중에게 알려진 유명한 아빠들이 아내 없이 혼자 48시간 동안 아이들을 돌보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리메이크된 중국 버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나.
중국은 원작이 방영된 2013년에 바로 다음 해인 2014년 아빠가 돌아왔다라는 제목으로 첫 시즌을 방영하며 일부 시청자들에게 표절이라는 비판을 받게 되자 이를 정면 반박하는 보도자료를 뿌렸습니다.
Mommy, I want to see Titi 1 minute.
아빠가 돌아왔다는 포맷 라이센스를 구입한 공식 리메이크이며 계약에 따라 프로그램의 기획과 준비 단계부터 KBS 슈퍼맨이 돌아왔다의 연출, 작가, 촬영팀과 함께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在相继送走了妈妈之后，爸爸们接下来会怎么代替妈妈的角色呢？
특히 자신들의 프로그램이 중국 내 유일한 협력 프로그램임을 강조했는데, 이는 중국에서 공식 리메이크 프로그램이 있는데도 중국 내 다른 방송국에서 그냥 표절해 방송하는 경우가 있기에 그들에게 으름장을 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所以这完全出乎我的意料的。
중국 버전은 첫 방송 후 중국 웨이보 검색어 1위에 오르며 큰 인기를 얻게 됩니다.
突然就忘记，哦，妈妈现在正在离开了。
시즌별 12개의 에피소드를 방영했는데 시즌1의 10개의 에피소드가 시청률 1위, 두 편이 2위를 차지했습니다. 최고 시청률 1.32%, 최저 시청률 0.72%였고 최고 시청 점유율 5.6%를 기록했습니다. 첫 시즌의 출연자 오조는 아내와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숨기다가 자서전 출간으로 비밀을 밝힌 아이돌 출신으로 그가 아이와 함께 출연한다는 사실이 처음부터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2015년 시즌2에서는 시즌1에서 원작의 추사랑만큼 인기를 얻은 리샤오펑의 딸이 계속 출연하였습니다.
大家好，我是李小鹏。
리샤오펑은 올림픽 금메달 4개, 세계선수권대회 우승을 16번이나 한 전설적인 중국 남자 체조 선수입니다. 큰 인기를 얻고 있어서 계속 이어질 줄 알았던 중국 버전은 2016년 해당 방송국이 국가광전총국의 위성TV 종합채널 프로그램 관리 강화에 대한 통지에 따라 더 이상 새 시즌을 제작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하며 끝이 납니다.
让父子俩第一次单独过夜的地方变成了外地。
당연히 뻔히 숨겨진 종영 이유는 사드 문제와 한한령입니다. 2014년에서 15년 한국과 중국의 관계는 지금은 상상할 수도 없을 정도로 좋았고 두 나라의 사람들도 서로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비율이 높았습니다.
我的名字叫威廉，我今年8岁了。
이때 슈퍼맨이 돌아왔다 뿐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한국 예능이 중국에서 공식 리메이크 되었죠.
你照顾好爸爸，好不好？
그리고 바로 중국에서는 다음 해부터 리메이크 작품들을 종영하거나 그냥 표절하는 것으로 넘어갔는데 슈퍼맨이 돌아왔다는 종영으로 끝을 맺은 겁니다.
태국 버전은 2017년 첫 번째 시즌이 성공하고 다음 해인 2018년 시즌2를 방영했습니다. 태국 버전 제목은 아가야 아빠 왔다였는데 4명의 아빠와 그 아빠의 아이들이 출연하며 우리가 알고 있는 원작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ว่าลูกของเขานั้นน่ารักขนาดไหน หาไปด้วย กันอีก ครั้ง
눈에 띄었던 건 아빠 중에 군인이 있다는 점인데요. 이 출연자는 완차나 사와디로 태국의 대령이라고 하는데 배우이기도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었는데 군인이 정치도 하는 나라인데 배우라고 못하겠냐 싶기도 하네요. 베트남은 한국 원작이 시작된 지 9년이나 지난 2022년 시즌1을 시작으로 2025년 시즌4까지 방영되었습니다.
오케이.
각 시즌 18개의 에피소드로 구성되었고 엄마는 없고 아빠는 슈퍼맨이라는 타이틀을 달았습니다. 최신 버전까지 여전히 인기가 좋아서 시즌4는 제작 발표회만으로 방송 프로그램 트렌드 1위를 차지했습니다.
Hai đứa trẻ con nhà bọn em cùng tham gia một chương trình thực tế nào để.
시즌4의 이런 관심은 각 시즌별 인기 있던 한 가족씩 세 가족과 베트남 최초의 SNS 10억 뷰 아기 등 유명한 아이들이 출연했기 때문입니다.
Đã hết rồi á?
슈퍼맨이 돌아왔다는 중국, 태국, 베트남뿐 아니라 2015년 미국에도 포맨 라이센스 계약이 체결되었고 미국 버전이 2016년 가을 방송을 시작한다고 알려졌는데 결국 제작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